마틴 루터가 살았던 16세기 초 유럽 대륙은 아직 커피의 존재조차 알지 못하던 시기였습니다. 오늘날 아침을 깨우는 상징이 된 이 검은 음료는 당시 예멘 등 이슬람 세계에서만 음용되었고 유럽 사회에 본격적으로 소개되기까지는 루터의 생애 이후로도 한 세기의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루터가 커피를 마시지 않은 이유는 단순 명료합니다. 그는 커피가 유럽에 도달하기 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루터가 맥주를 즐겨 마셨다는 사실은 비교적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독일 작센 출신이었던 그는 중세 수도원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맥주를 접했고 그의 아내 카타리나 폰 보라는 직접 맥주를 양조하기도 했습니다. 루터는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나는 카타리나의 맥주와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일상의 기쁨과 신앙의 감사를 함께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맥주는 단순한 기호를 넘어 루터의 일상과 신앙 안에 스며든 문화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루터의 후계자들이 살아간 시대에는 새로운 음료가 등장합니다. 바로 커피입니다. 17세기 중반 이후 커피는 영국과 독일을 중심으로 유럽 각지에 확산되며 단지 이국적인 음료를 넘어 사색과 토론, 그리고 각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커피하우스는 지식인들과 종교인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 되었고 개신교 사회는 이 음료를 절제와 깨어있음의 문화로 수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존 웨슬리입니다. 18세기 감리교 운동의 지도자였던 그는 개인적으로 커피를 일상에서 마셨다는 명확한 기록은 남기지 않았지만 1747년에 집필한 건강서 Primitive Physic에서 커피를 일부 증상에 유익한 치료제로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는 커피가 당시 신앙인들에게 단순한 기호를 넘어 일정한 삶의 규율과 연관된 요소로 받아들여졌음을 보여줍니다. 루터의 손에는 커피잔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누구보다도 깨어 있었습니다. 그의 깨어있음은 카페인의 힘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감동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커피가 각성을 도운 시대가 있었지만 루터는 커피 없이도 그 어떤 시대보다 강하게 깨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루터의 책상 위에 커피 한 잔을 조심스럽게 올려놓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만일 그에게 커피가 주어졌더라면 그는 더 힘차게 종교개혁을 이끌고 나아갔을까요? 커피를 마시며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더욱 깊이 누렸을까요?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본질은 그가 무엇을 마셨느냐보다 그가 누구를 위하여 깨어 있었는가입니다.